하나님 말씀입니다. 구약 사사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 우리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게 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부모의 기대와 삼손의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삼 장에 들어오면 이제 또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을 어기고 이렇게 악을 행하는 그런 이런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그 나라에 사십 년 동안 지배를 당하게 하나님이 고통을 가져다 주시는, 그러니까 고통에 주시는 이유가 하나님 본심이 아니라 그랬지요. 깨닫고 돌아오도록. 그래서 이 블레셋 나라에 사십 년 동안 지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일을 일어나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이 마노아라고 하는 한 가정에 이제 단지파 이 마노아에게 아내가 임신하게 되는 이런 참 임신을 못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임해서 아들을 낳게 될 거다 이렇게 알려주는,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아기를 갖게 되는데 그 자녀는 다름이 아니라 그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오 절 보니까 머리를 자르지 말고 독주를 마시지 말고 나실인으로 키워라 하는 그런 이 말씀으로 그렇게 태어난 게 삼손입니다. 그렇게 태어나서 아이가 아주 힘이 있어 보이고 밝아 보이니까 태양이라는 이름에 삼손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자라게 되는데, 그 이십오 절에 보니까 주의 영이 그에게 임했더라. 자, 주의 영이 임하게 되므로 사사로 준비가 이제 되었는데, 오늘 본문에 들어오면 이 사사로 부름받은 이 삼손이 참 놀랍게도 블레셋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부모님이 이야기를 하니까 이 마노아와 그 어머니까지 삼손아, 너는 뭐 나실인이고 여기에 우리 동족 중에 딸들이 많은데 왜 하필이면 이방 여자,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고 하냐. 이러니까 삼손이 말하기를 어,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니까 그 여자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뭐 우기는 거예요. 근데 참 흥미로운 일은 오늘 사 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했다. 어, 부모는 이 삼손이 반듯하고 아주 경건하고 뭔가 모범적이고 그리고 주변 사람한테도 아들 자랑하고 싶은 참 뭔가 참 이렇게 그 잘 반듯하게 살, 살아가는 참 모범적인 그런 이 아들로 자라기 원하는데, 아, 그런데 이 삼손이 블레셋 딸과 결혼하겠다고 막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더 흥미로운 일은 사 절 뒷부분에 보니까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아니, 삼손이 이렇게 이방 여자와 결혼하고 이방 여자를 좋아하고 부모님은 싫어하는데 뿍뿍 어겨가지고 막 밀어붙이고, 이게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는 게 우리가 윤리 도덕적으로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우리 흔히 그럴 수 있잖아요. 부모는 이렇게 이렇게 막 참 살아보니까 우리 자녀가 이러면 좋겠고 그러면 안 되고 이런 어떤 가이드라인을 쳐놓고는 그 가이드라인 안에서 이렇게 지내는 거를 우리는 자녀가 잘 자라고 하나님 은혜고 응답이라 이러기는데, 내가 쳐놓은 가이드라인을 훌쩍 넘어가지고 막 그냥 이렇게 이방 여자를 데려온다 그러고 막 이러는데 참 걱정이 되고 염려거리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전혀 삼손 그 부모님의 그 기대와 그 생각과 어쩌면 한 번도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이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아들이 그 이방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블레셋에 가겠다고 이러는 것들이 틈을 타서 블레셋을 치려고 하는 계획이 있고 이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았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들 때 우리가 여기에 한참 머무르게 되지요. 아니, 인간의 실수, 아들 삼손이 이렇게 세상적인 이 자기 그 하고자 하는 정욕을 쫓아가는 이런 일인데 그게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다. 우리가 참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자아와 우리 신념 가지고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사실을 우리가 참 보게 되죠.
정말 우리는 때때로 수많은 여러분 윤리 도덕이라는 거는 어, 어떤 살아가는데 도리고 규칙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참 소중한 일이고 참 우리가 함께 가야 될 아름다운 전통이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거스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초월적인 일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가 됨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도무지 부모로서는 자녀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자녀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아들인데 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 아니야? 이 하나님을 이, 이렇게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 아니야? 이런 막 부모의 참 걱정이 가득 찰 텐데, 그런데 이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으므로, 아, 우리는 때때로 참 내 주변을 볼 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저거는 큰일 난 건데, 저거는 어, 참 나중에 어려워질 건데, 여러 생각들이 있는데, 근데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앞에 아, 참 답답하고 힘들고 싫은 일이지만 이렇게 진행되어 가는 이게 나의 생각과 나의 이 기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겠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 늘 걱정 염려 속에 내 뜻대로 돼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그것이 옳은데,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할 때가 참 많잖아요. 그런데 결국 깊은 속에는 뭐지요? 내가 선악의 기준을 갖고 있는 거지. 그건 틀린 거야. 이래야 돼, 그래야 돼, 삼손아, 그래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모르고, 오늘 성경에 분명히 여호와로 말미암았다 했으니까 하나님이 삼손이 실수하는 것처럼 보이고 삼손이 자기 멋대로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더 큰 관점으로 볼 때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는, 말하자면 삼손을 실수해도 된다가 아니라 삼손은 틀림없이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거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시는 큰 계획 속에 들어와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내 주변에 혹은 내 개인적으로 일이 어그러지고 막 생각지 않는 일이 벌어질 때 우리는 이건 틀린 거다, 이거는 고쳐야 된다, 이거는 제대로 가야 된다 라고 하기보다 주님, 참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주님, 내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되는, 대로 되는 하나님 은혜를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옳고 그르고 틀리고 맞고 하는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더 넓고 더 초월적인 하나님 계획을 하나님 나와 자녀와 내 주변에 그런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사사기 십사 장 사 절 말씀은 우리의 인생 살아가는 가운데 나의 판단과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나는 실패요, 이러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이 판단을 갖고 있는 나에게 모든 판단을 내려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이해 안 되지만 하나님은 초월적으로 자기를 해가시는 계획이 있겠구나 라고 받음으로 심정적으로는 답답하고 안타깝고 힘들지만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이 삼손이 뭔가 오판하는 것 같고, 이 자녀가 뭔가 이제 곁길을 가는 것 같고, 이런 답답한 가운데 막 그냥 그, 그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주님, 참 나는 바른 일을 제시하고 이러기 원하는데, 그러나 하나님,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하시오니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주의 뜻대로 되어짐을 보게 해 주옵소서. 주님, 내가 판단하고 내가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지 않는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정말 자녀의 이 부모의 기대와 다른 이 삼손의 인생을 참 내가 좌지우지하기보다 하나님의 선한 뜻에, 뜻에 온전히 있음을 알고 맡겨놓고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가는 참된 축복 누리는 나의 생애와 오늘 하루가 되어지도록 은혜로 인도하시는, 그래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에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